님들 사백 스택 미쳤고, 초반부터 유화 사백사십구. 응? 맞다. 맞죠 여러분? 자, 일단 지금 메타에 좋은 덱이 사실 이제 고래형님이 얘기해준 제자이뽀덱 올 이제 뭐 value deck, 완성된 value deck 약간 요런 느낌인데, 요거 여러분 그냥 바로 까가지고 그거에 맞는 기물 들고 가는 거 저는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가라 지금 가라 똑같아. 슛! 그렇지. 왔죠? 자, 이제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걸로 확정적으로 일 원을 뜨고 가냐, 아니면 이제 요걸로 이 원을 먹으면서 가냐.
진정해 꼬마.
이거 여러분, 이거 만약에 그거 나오면 그거 합시다. 복제기 주는 거 있잖아. 하급 니코 해가지고 삼코리를 바로 들어가는 거지. 나 어차피 연승 안 되거든. 나도 그냥 돈 뜯는다는 용어로. 어때요 여러분? 인천 피스트식 연패 운영 갑니다. 그렇지. 바로 요거지. 그죠? 내가 전턴에 그 입말을 안 샀기 때문에 하트스틸이 나왔다라는 점. 하죠? 이거는 그거 합시다. 크라운 카드 빼고 에이디 하죠 여러분. 하트스틸 나왔고 목숨까지 나왔으니까. 님들 판도 올릴까요 말까요? 아니 근데 님들 일단 이, 그, 이거 안 팔아도 되죠. 목숨값이기 때문에 상골드 획득하고, 요러면 갑주에다가 크라운가드에다가 그거 하면 되겠다. 제자이뽀덱 어때요 여러분? 세팅을 좀 합시다. 어 아니 요네 할 필요 없지. 그냥 이즈리얼 밸류덱 하트스틸 힘 많고 value 높으면 무조건 이기긴 해. 최후의 보루 아니지, 최후의 저항. 야 근데 비문 좀 세지 않냐? 나 이거 충도 시험용 봇 이거 먹으면 맞지? 아니 괜히 황슬지 애들 돈 주는 거 아니야? 비문이 좋긴 함. 협도 완료. 근데 이거는 두 번 안 되겠다. 두 번 안 되겠다. 맞지? 내가 여기서 판돈을 올렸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터지네.
바타파비오님 구독 감사합니다.
맞지? 여기서 터지고 한 턴 받고 사 다시 일에 돌려가지고 다 찾는다 마인드. 돈은 많아.
지겠지? 그쵸? 내가 어떻게 이겨? 얘랑 얘랑 얘까지만 잡아보자. 제발. 님들 내가 거물의 갑옷 먹지 말자 했죠? 이거 내가 먹었으면 돈 못 뜯었다니까 이 사람. 이 사람 지금 얼마나 센데 지금 이번 판에 획득한 골드 팔 원, 팔 원. 님들 사백 스택 미쳤고. 후반부터 유화 백사십구. 야, 삼십삼이면 이제 더는 안되고. 구렙? 아니죠. 한 턴 쓰자. 어때? 여러분 한 턴만 쓰자. 어, 돈 많이 쓰지 말고 한 턴만 해가지고 요렇게 갑시다. 팔아주고 reroll 돌려가지고 맞춰봅시다. 스모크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이제리야. 만약에 케인 이성 붙으면 어? 요리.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근데 내가 아이템이 없는데? 근데? 맞죠? 돈만 떠가지고 아이템이 없는데? 어, 크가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딜템이 없다. 아이템 이 자리 뭐야? 바드?
한번 해보자. 뭐야 이거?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님들 help help. 이거 아이템 어떻게 빼나요 이거? 아니 탱 라인은 확실한데 템이 없는데? 있는 애들한테 줄까? 어차피 요 둘 중에 하나 붙고 니코 쓰면 되잖아. 내가 봤을 때 뽀삐 삼성 안 되거든? 이번 판에 뽀삐 쓰는 사람 있어. 무조건 쓸 거란 말이야. 여기도 제자이뽀고 맞지? 방파 블루냐? 근데 초밥에 아니 이거 이번에 하트스틸 보상 터지니까 해줘 해줘 뽀삐 해줘. 체력이 없다고요? 누가? 이 사람? 나는 풀피지. 나는 풀피고. 야, 없거든? 아 근데 도장제드는 좀 그렇지 않나? 인피 먼저 하나 빼자. 인피. 이즈리얼 이성 붙었거든? 이즈리얼 이성 붙었고 바드도 나왔고. 이러면 여러분 니코 하나 붙이고 구렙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나요? 니코 하나 붙이고 구렙. 이즈리얼 궁이 약간 느리긴 하다 그지? 그 트페가 이제 총검 구인수여가지고. 하지만 궁은 좀 세다는 점. 비문? 와! 그렇지 비문! 어 졌다 이거. 죽죠? 다이아몬드 손? 다이아몬드 손? 다이아몬드 손. 깔끔하고. 금파 필요 없잖아 맞지? 워모그에 방템 나오고 제드템 없네. 요거 구심. 그렇지. 가골 두개. 무한의 썬파 필요 없고. 워모그는 맞거든. 썬파 필요 없고. 수맹 암끝. 여기서 야! 왔다 이거. 알았다 이거. 요거 어때? 요거 워모그 넣어주고 밤끝을 넣어주고 제드 이성 붙이고 여기서 제드템 먹어가고 여기서 제드템 먹어와서 제드 삼 템 만들어주는 거지. 어때요? 깔끔하지? 누구랑 다르잖아. 그렇지. 제드 지금 방끝으로 자크궁 한번 더 쓰라고 해주고. 그렇지. 자크궁 씨씨기.
요거네요. 네. 아니 설계 너무 깔끔하다. 아이템 이쁘고 힘을 잘 붙었고 증강체 이쁘고. 어때요 오연승? 여기서 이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칩니다. 어차피 나 넣을 거 없거든. 그리고 십 렙을 가. 어때? 나 찍을 거 없잖아. 이럴, 아, 이거 이럴 거면 아까 붙이지 맞지? 아까 붙였으면 되는 건데. 방끝 하나 들어갔다고 약간 다른데요 님들? 어, 이즈리얼 쓰리시 공 피해주는 거 너무 좋았고, 그쪽 정리해주고, 삼재주로 체력 올려주고, 그 다음에 부족한 공속은 비문으로 챙기고. 아, 이 사람 배치 따라한대요? 아니 야, 또 따라하는데 이 사람? 너? 근데 이즈리얼 별로 없잖아. 어, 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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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 이 사람 제대로 바꿨어요? 너하고 나하고 차이가 뭐야? 이거 안 죽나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즈리얼 복사포? 아, 여기한테는 님들 죽어도 절대 안 집니다. 아마도 아마도 루시안. 와, 루시안 미쳤다. 루시안 판단 어때요 여러분? 루시안이 케이틀린 마무리해주면서 말파 보고 가실게요. 이십에 십이. 보이시. 야, 엎치고 얘 넣으면 끝이잖아 맞지? 맞지? 엎치고 얘 넣으면 끝 아님? 이러면 이렇게 잠시 쓰고 이십육 원이잖아. 어, 안 되는데요 님들. 근데 안 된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된다 된다 된다. 하트스틸 보상 나오면 된다. 오케이. 블루 블루제드로 갑니다 여러분. 방파기 때문에 피랑 바로 올린 다음에 블루제드 피랑 올리고. 야, 모여있어 뭐라고? 이즈리얼 정조준. 그렇지. 근데 블루 나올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까 저기서 방파 먹은 거예요. 인정? 말파 보고 가실게요. 이익 실현 돈 주세요. 돈 돈 돈 돈 돈 돈. 아? 어떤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구원 솔직히 필요하나? 그치? 들때 뽑을게요. 들때 뽑자. 구원 안 해. 어떤데? 요거거든.
근데 실수했다. 루시안 요쪽에, 루시안 요쪽에 놔뒀어요. 내가 궁이 더 빠르지 않나? 맞지? 현혹술사 딕스 지팡이 줄게. 야, 이런 현혹 다 터졌죠? 피랑 감소. 니가 어떻게 이길 건데? 나 삼재주인데. 그렇지. 니가 어떻게 이길 거냐고. 그렇지. 이렇게 합시다. 바드가 아마 궁 쓰기 전에 얘가 빨리 잡아서 이 스테이지 다이브 궁을 맞을 거란 말이야. 요쪽에 놔둬서 얘 궁 써서 데드랑 이즈 루시안 쪽에 딕스 궁 들어가요. 그렇지. 서로 다 맞았고. 나 방끝, 나 방끝. 우리 제드 방끝, 우리 제드 방끝. 말파 보고 가실게요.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목숨가 연승각이 안 나온다. 다이아몬드 손 하트스틸 타면서 목숨가 먹고 비분 전투 증강 아이템 증강 먹고 십렙 가서 이런 식으로 일 등 해주시면 됩니다. 지지.